네, 안녕하십니까. 달콩입니다. 오늘은 세계과자 할인점 후기를 찍을 건데요. 꽤 많이 샀어요. 엄마랑 갔다 왔는데. 저는 헬로키티 샌드위치 크래커 초코맛, 그리고 킨더 초콜릿 두 개, 애플잼 쿠키 하나, 그리고 치즈봉 같은 거 두 개, 그리고 우마이봉 한 개 치즈맛, 이거 그 아이스크림 콘 초코맛 반 남았고요. 치즈 웨하스도 두 개 샀고요. 헬로키티봉도 두 개 샀어요. 네. 그리고 이거가 뭐더라? 아, 스폰지밥 젤리라고 있는데 천 원인데 샀고요. 또 좀, 차! 이거 그 젤리 같은 건데 이거랑 제가 하리보, 곰젤리 하리보 좋아해서 세 개 샀고요. 작은 거. 이거 이름 모르는데 과일 젤리 하나 샀고요. 할로윈이니까 곧 할로윈 캔디 하나 샀고, 할로윈 초코볼 하나 샀고, 동전 초콜릿 세 개 샀어요. 자, 많이 샀어, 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 바로 케이크 샀어요. 제가 이거 좋아해서 엄마가 특별히 하나 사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전체 샷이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샀고요. 총 가격은 이만 천 원 나왔어요. 짤짤한 걸로 많이 사서 네, 이런 식으로 샀고요. 그 이제 가격 아는 거를 설명해드리자면 킨더 초콜릿은 모르겠고, 이거 천 원, 천이백 원, 오백 원, 이거 한 개당 이백 원, 음, 그리고 이게 한 개당 얼마더라? 삼백 원인가? 네, 모르겠어요. 이건. 이건 오백 원, 한 개당 이백 원 해서 세 개 샀고요. 그리고 한 개당 이백 원, 한 개당 이백 원, 한 개당 이백 원, 삼백 원인가? 일단 한 개당 삼백 원, 한 개당 천 원, 뭐더라? 이거 음, 사백 원, 오백 원. 킨더 초콜릿이 한 개 얼마더라? 팔백 원인가? 천사백 원인가? 일단 그 정도. 꼭 대망의 핑크킨 구천 원. 이 정도 샀습니다. 저 제일 많이 샀어요. 제가 내가 산 것 중에. 친구랑 거의 친구랑 아니구나. 아, 제일 많이 사봤다. 사촌이랑 사촌 동생 왔을 때 엄마가 한 번 사줬는데 이것보다 적었어요. 네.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음, 뭘 먹어볼까? 스폰지밥 젤리 맛이 제일 궁금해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와, 천지 완전 쬐끔 들어있어. 이게 뭐야. 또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전 정체 모르는 네임카드 같은 거랑 와, 두 개 들어있어요. 어이없어. 그래도 뭐 만들 때 틀로는 좋겠네. 이런. 하하. 딴 얘가 누구더라? 뚱인가? 옛날에 봤는데. 뭔가 아, 머리가 사라졌어요. 쉬어요. 아닌데 여기 뭐, 누, 얼굴 있네. 음, 내 얼굴 사라졌어요. 놔두고. 아니, 내가 생각해도 나도 이렇게 잔인하다. <laughs> 스폰지밥. 얘가 스폰지. 음, 다리부터 먹어야지. 얘는 붕어빵 같다. 다리 사라졌어요. 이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네요. 갈비예요, 갈비. 갈수록 비호감 별로 맛이 맛있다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제 입맛으로는 맛이 좀 백. 그땐 동전 초콜릿을 먹으면 돼요. 자, 음, 까기도 힘드네. 여기 사이에 이런 걸로 까면 초콜릿이 나온다는 말씀. 여긴 뚫리고. 하하. 아니면 밑에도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까면 빰빠라밤 초콜릿. 음, 맛있다. 엄마. 잠시만요. 네. 엄청 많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별로 안 걸렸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초콜릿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스폰지밥 젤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제가 여기서 먹어본 게 많은데 그중에 제일 맛있던 게 이거인 것 같아요. 이거나 이런 거 초콜릿 같은 거 헬로키티 봉도 오마이봉은 제 입맛은 아닌데 꽤 맛있어요. 아휴, 힘들게 먹는? 버리긴 아까운데 이게 천 원이라니. 그나마 맛있는 게 똥이에요. 냠냠냠. 근데 미국 다른 나라 과자가 맛있긴 한데 이 맛은 살짝 느끼해요. 그래서 한국인은 한국 음식 좋아하네. 아직도 이거 먹고 있어요. 냠, 냠. 와, 음식 먹는데 일 분 넘게 걸리는데 멈추고 하고 멈추고 하고 했는데도. 제가 이거 먹는 다음에 이걸 먹으려 하는데, 엄마, 이걸 먹으려 하는데 안 까줘요. 한번 계속 까보려고 해볼게요. 초콜릿은 입에 쏙쏙 먹어지는데 이거는 안 먹어질까? 거부 반응. 음, 음. 네, 여러분, 제가 이걸 찍으면 이백 같은 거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포핑쿠키, 포핑쿠키 중에 도시락은 얼마일까요? 그걸 맞히신 분껜 외국 과자 두 개가 <laughs> 외국 과자, 음, 그럼 하리보 하나는 엄청 소소해요. 맨날 소소해. 이거 두 개, 이렇게 드릴게요. <laughs> 쉬운 문제니까. 도시락이 뭐 당연히 그 엄청 싸, 싸진 않은데. 네, 똥이를 다 먹어치웠습니다. 정말의 초콜릿. 이번엔 맛있는 초콜릿. 음, 초콜릿의 반이 사라졌어. 음, 맛있다. 세계과자 먹방해도 될 정도. 네, 이상이었습니다. 슝.